나는 이승만입니다.
조금 연세 있으신 분들은 앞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학생들이 머뭇거리니까.
해방 후에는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 이승만을 비롯한 많은 배재의 동문들을 통하여 우리 대한민국의 기초를 놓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 한반도에 있는 대한민국이 이와 같은 위치를 차지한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북한은 같은 우리하고 한민족이지만은 지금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이고 국민들이 아사지경에 이른 그런 나라입니다. 같은 민족인데 남쪽과 북쪽이 이와 같이 극심한 차이가 보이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민족의 차이가 아닙니다. 국가의 정체성을 어떻게 확립하고 정치를 어떻게 해왔느냐 차이가 바로 이와 같은 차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계속 발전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정확히 밝혀서 그 밝혀진 역사적인 사실 토대 위에서 잘못된 것은 고치고 잘한 것은 더욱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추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대한민국의 모습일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추운 날씨에 이렇게 참석을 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입장하실 때의 생각과 또 여기에서 행사 끝나고 돌아가실 때 생각이 정말 어떻게 여러분이 달라지셨는가 생각을 하시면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우리가 고마움을 잊어서는 안 된다. 내가 미처 이걸 몰랐다. 그래서 이것을 주위에 전파해야 되겠다. 조혜자 여사님이 제 이승만 대통령님의 며느리이십니다. 나이가 80이 다 되신 어르신이 또 이렇게 오신 것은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배재학교 출신이고 또 배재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콘서트이기 때문에 이 추위에 함께 오셨습니다. 우리 조혜자 여사님의 그와 같은 따뜻한 여러분 후배, 이승만 대통령 후배에 대한 사랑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3.1운동이 뭐 유관순 여사가 대한민국 만세 외친 그런 시시한 운동이 아니었어요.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던 이승만은 폭력에 대해서 굉장한 저항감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 전 세계의 3.1 운동을 보여주자. 우리 민족의 저력을 보여주자. 제국주의에 대항하면서 처음으로 일어난 비폭력 저항 운동입니다. 불의를 보고도 일어나지 않는 국민은 미래가 없다. 너희 젊은이들 진짜 잘하라. 그리고 같이 학생들하고 다 손잡고 울었어요. 하와이로 망명 갈 때 보따리 3개 들고 갔습니다. 보따리 3개가 뭐냐? 하나는 갈아입을 옷, 하나는 정기적으로 먹어야 되는 약봉다리, 또 하나는 즐겨 쓰던 타이프라이터였어요. 달랑 그거 3개 들고 하와이 망명 갔거든요. 이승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책을 읽고 공부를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지금 21세기 다문화, 다종교 시대에 이러한 이승만 초대 대통령의 주장과 비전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당시에 총리님으로 계실 때 이렇게 소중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어떤 건립이라든지 이런 어떤 프로젝트를 왜 수행하지 못하셨는지 그 부분을 저는 좀 알고 싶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정치제도를 도입하고 경제개혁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부여하고 또 공산주의로부터 나라의 체제를 지키고 교육혁명을 통해서 국민을 일깨운 이런 것이 가장 큰 공이라고 볼 수 있고,
기독교의 정신, 이것은 우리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중요한 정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고, 이승만 대통령의 그와 같은 주장과 정신은 아직도 유효하고 앞으로도 계속 유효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미 상호 방위조약은요, 세계의 학자들이 딱 한 sentence로 정의를 합니다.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느냐면, 역사상 강대국이 약소국과 맺은 국제조약 중에서 약소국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맺어진 유일한 조약.
안녕하세요. 저는 배재대학교 심리상담학과 다니고 있는 23학번 전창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먼저 토크 콘서트를 참가하기 이전에 이승만 대통령님에 대한 생각이 좀 부정적이었거든요. 그 이유가 그 중고등학교 한국사 역사 시간에 배우는 이승만의 모습과 그다음에 책이나 영화 같은 미디어 그리고 학생들이 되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접하는 이승만의 모습이 좀 부정적으로 비춰졌기 때문에 저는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 토크 콘서트를 보게 되었는데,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이승만 대통령님이 좀 긍정적인 면, 농지 개혁이나 아니면은 한미 동맹 같은 그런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배우고 깨닫게 되어서 되게 좋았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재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23학번 이예진입니다. 저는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께서 저희 학교를 나오셨다는 것에 대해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 전 대통령님이 하신 다양한 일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어서 좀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이승만 전 대통령님께서 하신 일들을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알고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이런 토크 콘서트를 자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배재! 배재! 배재!